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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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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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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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이 반짝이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?
I love you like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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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오늘은 new 텐트. 어우, 무거워요. 굿자.
오, 남다르게 생겼어.
이게요?
대박이다.
이게 더 좋다. 군용.
장난 없어, 이거. 높이도 좋고, 그지?
어. 아씨, 야 이런 거 사자. 끝입니까?
와, 이거 장난 아니다.
이거 얼마야?
이거는
아, 가격 묻지 않을게. 미안해.
아니 이거.
이것도 와이프 몰래 샀다 하죠?
예?
이것도 나 몰래 샀다고 하죠?
아, 이거는 제가 사고 나서 미리 말을 했죠. 예.
네?
지지대를 세워서 형태가 유지되게 하겠습니다.
상당한 어려움이 또 있는 것 같은데요.
이게 이 벨크로로 돼 있어서 너무 불편해요. 이게 뭐야, 이게 딱딱딱 끼게 돼 있어야지. 후크 형식으로 돼 있어야지. 아, 이거 감다가 집에 가겠네. 이 감다가 집에 가겠어.
저는 지금 에어매트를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에어매트 나중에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
아, 저 이미 촬영 중이에요. 조용히 하세요.
아니야, 자기가 그게 있으면 아무것도 못 한다니까?
아니, 이게 펼쳐놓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, 이 사람아. 충분해요.
이거 일반 반타곤입니다. 반타곤 맥스 아니에요.
충분해요.
이게 뭐죠? 퓨니와 뿌니 편인가요, 또?
아니요. 퓨니와 뿌니는 밖에서는 찍지 않습니다. 좌식으로 쓸 수 있는 의자예요. 이거 알리에서 4,000원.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그냥 등받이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 아, 헬리녹스 뺨치네 이거. 좋아요.
좋네요.
괜찮죠?
네, 잘 사셨네요.
아, 남편이 이런 거 잘 삽니다.
그냥 뭐 4,000원 나쁘지 않네요.
네.
언니 내 세팅 어때?
완벽해. 나 지금 찍으려고.
우리도 드디어 정리정돈이란 게 되는 건가요?
그렇지.
뿌듯하네.
먹자 좀. 이 촬영이고 나고 이거 못 오겠네. 유튜브 못하고 이거.
얼음 투하!
우와!
그거랑 또 달라.
응?
약간
이거 뭐 마세이라고요?
다싸이.
바사이? 어.
마세인 당구 칠 때 쓰는 거.
아, 캠핑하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.
노래 안 나오지?
여러분, 자, 다 같이.
얘기하지 마요. 얘기하지 마. 얘기하지 말라고.
여러분 짠!
땅스.
땅스 부대찌개.
땅스 부대찌개 진짜 맛있어.
한번 이렇게 올려줘. 땅스를. 아니, 아니, 땅스. 언니가 더 잘하네.
다음 협찬이요. <laughs>
땡스.
땅스 땡스. 땅스 땡스.
자, 여러분 마세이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
다싸이야. 다시 컷! NG! 다시 와.
여러분 다싸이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
맛. 수건 하나 여기 올려줄까?
기가 막히네.
자,
아, 잔까지 완벽하죠?
아, 완벽해요.
건배. 자, 향 취향하시고요.
자, 이거 약간 정종이랑,
얘는 그지 정종이랑 아니야 그거 말고 있어.
와인이랑 섞어놓은 느낌이야.
제가 봤을 때는 정종이랑 저거랑 섞었어. 빼갈.
아, 빼갈!
어 맞아.
약간의 고량주?
위스키랑 섞인
예.
고량주는 아닌데 약간.
끝맛이 진짜 양주 같아.
도수가 좀 있어. 살짝 있어.
아 이렇게 집에서 먹을 때보다 나와서 먹을 때 확실히 좋긴 좋네.
캠퍼들은 골제로 몇 개냐고? 물어본다 그러죠? 그지?
아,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.
거짓말이에요?
네, 오늘의 언박싱 키녹스 랜턴 쉐이드입니다. 아, 뭐 요즘에 뭐 골제로 한 10개는 있어야 캠퍼다 뭐 이런 말들 많더라고요. 뭐 저도 골제로 딱 하나 있는데, 여러분 요즘에 이거 카피 상품들 많아요. 그거 쓰시면 돼요. 굳이 이거 비싸게 5만원 돈 넘습니다, 하나에. 이거 카피 상품 이 돈이면은 한 3, 4개 살 수 있으니까 그거 쓰세요. 근데 네, <laughs> 이 쉐이드는 참 이거는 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네, 그거 쓸게요.
골제로 전용들 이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, 아, 고급스럽지 않습니까?
우와 우와 우와
예. 네, 이렇게
우와.
참 예쁘죠? 아, 이 쉐이드 좋은 것 같은데 점점 어디까지 진화하는지 한번 여러분도 같이 봐주세요.
<laughs> 아, 나 이거 재밌네.
누구 거야? 뭐? 저 안에 있던데? 너가 모르는 아이템이니?
그거 뭐야, 먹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거는 향 내는 거.
아, 유튜브 세상 같은.
다 익었어?
어이, 그럼 이거죠.
이미 다 익었어, 고기 자체가. 진짜?
얘 이제 한 시간 더 해야 돼.
훈제라서.
우와!
훈연 맛이 많이 익었어?
차요, 차요.
그치, 아직 안 됐지?
약간 차요. 예, 약간 차요.
안 됐지?
저거 후라이팬에 더 구워. 그래, 후라이팬에 더 굽자.
아, 좋습니다. 예.
얘 진짜 한 시간 더 해야 돼, 저거.
아, 근데 우와.
향이.
향이 입혀졌어요.
아, 진짜?
예.
훈연칩 아까 그게 완전 이빨 때려놨잖아.
우와.
많이 먹었나? 많이?
토치로는 뭘 하고 계시는 거죠?
대파를 익히고 있어요. 조심해요.
아니, 이거 너무 귀엽다. 짱 귀여워. 이거만 될 것 같아.
나 그냥 여기다 위에다 올릴게.
올라왔거든?
장작을 다룰 땐 장갑을 껴야 됩니다.
줘봐, 오빠가 한번 해줄게.
알았어.
한번 믿어봐, 오빠를 좀.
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
왜 짜증을 내, 맨날. 한두 번도 아니고, 진짜.
그래서 장갑을 껴야 되거든요.
내가 먼저 짜증내?
저는 좀 싸우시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 고집대로만 하려고 그래, 맨날.
하면 좋을까요?
원래 부부들은 항상 싸웁니다.
원래 부부는 싸우죠. 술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술 먹자.
좋아요. Let's go! 술 먹으러 갑시다.
이번 포상 때 다녀온 호주 여행에서 사오신 겁니까?
19세 미만 판매 금지라고 호주에서 써주지 않습니다.
<laughs>
아, 향 좋다.
쟤 그냥 마지막에 먹었어?
아, 아까 걔 때문에 웃겨.
감사합니다.
건배.
감사합니다.
아, 오늘 또 쓸쓸함을 한잔 하는구만.
얼음 좀 더 녹여서 먹어야겠다, 나는.
나의 고독함은 5,000원을 넘지 않아.
언더락 말고 하이볼로도 가능합니까?
네. 싹 가능.
Good.
싹 가능.
자기야, 별 보이나?
맛있지? 언니, 내가 하이볼 한 번만 사줄게.
짱!
진짜 맛있어.
우리 뿐이 맛있게 탑니다. 어우, 따뜻해. 오, 따뜻해.
너무 좋다.
여러분, 캠핑하세요.
안녕.
손 넣고 싶다 여기.
<laughs> 야, 그건 too much, too much, too much.
와.
여기 아이언맨이 있네.
<laughs> 이 반짝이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?
어?
어, 별동자 같아.
와.
더 예뻐, 솔직히 말하면.
그 잔불들 이런 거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거, 요게 눈에 좋다 그랬지.
파란불은 불완전 연소. 이게 진짜 연소.
예.
이게 눈에 되게 좋다더라. 선명해지는 것 같아.
약간 꽃 덩어리 같아.
그니까.
아, 너무 좋다.
오랜만에 바샤 커피를 내려보겠습니다. 자, 땡스캠프 번외편 뿌니와 퓨니와 뿌니. 네. 자, 잘 만들어진 오징어 순대와
오징어 순대 이거 어디서 샀죠?
요거 켄싱턴에서 샀는데,
그 켄싱턴 설악 그 1층의 특산품.
네, 설악비치에서 샀는데 맞아요.
얘도.
와이프가 와서 계란 옷을 입혀서 이렇게 해줬고, 자, 막걸리는 설악 생쌀 막걸리입니다.
네. 요거 설악생 해양 심층수. 네 건 아니에요.
혹시 shake it shake it 했나요?
아닌데요?
아, 섞어줘야 됩니다.
그럼 터지잖아요, 막걸리.
이건 터지지 않을 거예요.
터지잖아요. 네, 터질 줄 알았습니다.
터지잖아요. 네, 터지잖아요. 네.
터질 줄 알았습니다.
그래도 살살살살.
네. 그죠? 피곤해가지고.
아, 맛있네. 샤인머스켓 맛 맞네. 아, 여러분, 이 땡스캠프 번외편은 그 캠핑을 다녀온 지역의 특산품, 그리고 그 지역의 술을 가지고 리뷰를 하는 그런 컨텐츠로 만들 겁니다. 그쵸?
저의 동의는 없었습니다.
뭐 나중에 좀 잘 되면 지역 양조장도 한번 찍고
좋지?
뭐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, 캠핑하세요.